여기는 선택적 답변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저기 앉아있던 그 의원 신분이 아니세요. 아, 왜냐하면 민정, 아, 자, 잠시만요.
뭐 때문에.
제 질의 중이니까요. 예, 예의를 지켜주십시오.
지난 금요일 국회 법사위에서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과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질의응답이 있었습니다. 검사장급 인사, 검찰 고위 간부 인사 과정에 대한 질의였는데요. 한 정권의 검사장급 인사는 보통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그리고 청와대 민정수석과 협의하며 이를 최종적으로 대통령이 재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현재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있는 이광철 민정비서관은 검찰에서 수사를 받고 있는 피의자 신분입니다. 바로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불법 출국금지 의혹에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 검찰로부터 의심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한마디로 이광철 비서관은 본인을 수사할 수 있는 기관에 대한 인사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단지 이런 상황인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김학의 전 차관의 불법 출국금지 사건과 연관되어 있는 검사들, 즉 소위 친문재인 정권 검사로 분류됐던 인사들이 이 수사와 관계된 요직으로 이동했고, 이로 인해 이 비서관을 비롯한 윗선을 기소하지 못하도록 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런 의심스러운 상황 때문에 전주혜 의원이 박범계 장관에게 이번 검사장급 인사에 민정수석실과도 협의를 한 것이냐고 물어본 것입니다. 당연히 박 장관이 뭐라고 했을까요? 만약에 정상적인 답변이라면 그 말이 거짓말일지언정 아니라고 얘기해야겠죠. 어떻게 피의자가 검찰 인사에 관여할 수 있겠나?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 라고 얘기하는 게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항상 그랬듯이 박범계 장관은 인사와 관련된 얘기는 아예 할 수 없다는 앵무새식 답변만 내놓았습니다. 도대체 아무 답변도 하지 않을 거면 왜 수고스럽게 국회에 출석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불성실한 답변에 참지 못한 전주혜 의원은 끝내 여기는 선택적 답변을 하는 곳이 아니다. 저기 있던 의원 신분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오늘 그 검찰 수사 뭐 직제 개편안 지금 그 입법 예고 하셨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뭐 유의미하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법무부 장관의 승인을 지청에서 수사할 때 받는 이제 그게 검찰총장 승인으로 좀 바뀐 거거든요.
네, 그거 말고도 유의미한 게 많이 있습니다, 의원님.
예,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 이게 검수완박이라고 보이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검수완박이라는 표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를 좀 물어보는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 질문에, 그 질문에 제가 답하기가 어렵다는 말씀.
거기에 대한 견해를 물어보는 거죠. 답하기가 어렵다는 거는 여기서 직무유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이 직제 개편안은 에, 수사권 개혁의 이행으로서 후속적인 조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검수완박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지금 그런 말씀으로 예, 이해하겠습니다. 검찰청법 사 조에 따르면 장관님 그리고 매번 제가 느끼는 건데요. 여기는 선택적 답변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저기 앉아있던 그 의원 신분이 아니세요.
말씀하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지금. 거기에 대한 답변은 없고, 예, 그 피감기관으로서의 최소한의 예의를 좀 지켜주십시오.
지금은 감사기관이 아닙니다, 의원님.
검찰청법 제가 묻고 있습니다. 검찰, 검찰청법 사 조에 따르면 검사는 공익의 대표자로서 다음에 직무와 권한이 있다 그래서 범죄 수사를 그냥 할 수 있어요.
피감기관 하시는데 감사기관이 아닙니다, 지금.
이 직무 개편안이 검찰청법 사 조와 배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 이것은 그냥 그 법률이 아니지 않습니까? 검찰청 사무규격에 관한 규정으로 상위법에 지금 규정되어 있는 것을 오히려 제한을 한다. 이것은 굉장히 위법 소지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부분도, 그 부분도 법리 검토를 한 결과입니다, 의원님.
다음 여쭤볼게요. 예, 다, 다음 여쭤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그 검사장 인사는 이제 이광철 민정비서관 방탄 인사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광철 비서관이 지금 민정비서관이죠.
예, 민정비서관.
예, 그럼 이번 인사할 때 민정수석실과 협의하셨죠?
전에도 인사에 관한 과정과 내용들을 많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답변할 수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이 인사는 법무부 장관이 제청해서 대통령께서 하신 인사입니다.
예, 그럼 대통령에게 직접 보고하셨습니까?
종전과 같은 패턴의 질문이십니다, 의원님.
아니, 그러니까요. 민정수석실 안, 안 거치고 그럼 바로 보고하셨다는 말씀이세요? 그 민정수석실과 협의했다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지금 뭐, 그게 아니라고 하시니까 그럼 대통령하고 직접, 대통령께 직접 보고하셨다 지금 그 말씀이세요?
과정을 설명드리기 어렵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게 지금 뭐, 뭐 때문에 답변이 어려우신지를 제가 짐작은 합니다.
아니 왜 뭐 때문에
아, 왜냐하면 민정, 아, 자, 잠시만요. 제 질의 중이니까요. 예, 예의를 지켜주십시오. 어, 이광철 민정 그 비서관인데 민정수석실이 있기 때문에 이 만약에 만에 하나 이 검찰청 검사장 인사에 이광철 비서관이 관여했다, 이것은 명백한 이해관계 충돌입니다. 예, 수원지검에서 피고인 신분으로, 아니, 피의자 신분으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고요.
의원님, 제청권장인 저나 제청권장인 저나 이번 인사를 실무적으로 도와준 검찰국장이나 또는 검찰과장이 적어도 지금 말씀하시는 그 인사와 인사를 협의한 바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예, 그, 아니, 그래서, 예. 아, 인사를 협의한 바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 이광철 민정비서관과 그 민정수석과는 그러면은 협의를 하셨겠네요.
그렇습니다. 인사에 관한 절차와 내용, 과정은 설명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민정수석과 협의하신 거는 민정비서관도 알 수밖에 없다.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조만간, 조만간 검찰청 또 저 중간 간부들 인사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의원님의 수단일 뿐입니다. 예, 있습니다.
예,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어, 이광철 민정비서관이 협의 대상에 포함된다고 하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인사의 공정성이 굉장히 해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예, 그 점은 동감입니다.
예. 그리고 어, 중간 간부 인사도 마찬가지로 좀 이번에 그 나타난 그런 인사의 문제점도 장관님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좀 공정한 인사가 될 수 있도록 아, 그렇게 좀, 해, 좀 어, 이루어져야 된다. 그 말씀에는 공, 이 말에는 동감하시죠?
예, 공정한 인사에 대한 의원님의 의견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하고, 예, 그렇게 하도록, 예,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 분 주시면. 네. 오늘 입법 예고한 것은 이십이일까지 입법 예고를 하는 것이고요.
예.
관계기관의 의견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관계기관의 이제 검사들의 의견을 다양하게 들어서 또 반대 의견이 있으면 좀 바뀌어질 가능성이 있습니까? 그런 가능성을 지금 뭐, 좀 뭐 열어두고 계신 겁니까?
종전의 일선 검찰과 대검 그리고 검찰총장의 의견을 충분히 들었습니다.
네.
그중에서 현실적으로 반영할 부분이 있으면 반영하는 직제안을 어, 행안부의 결재를 거쳐서 현재 입법 예고돼 있는데 의원님 말씀하시는 어, 관계기관의 의견 조회 기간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예, 그것은 그것대로 또 의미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예, 내용이 바뀌어질 여지는 뭐 거의 없다고 보여집니다.
거의 없다. 예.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